빠르게 마무리하고 오자. 이거 보고 올라와 올라와. 괜찮아, 수비 괜찮으니까 올라와. Nice nice. 까비! 우주에서 패스 살아서 가면 안 돼.
가자.
Nice!
우와!
어, 승우 보여주자. 오늘 승우 컨디션 개 좋아.
이어져. 가자 가자.
아 근데 에, 잠깐 제안해도 돼? 그냥 일 세트 무승부하고 쉬었다 하면 안 되냐? 듀스야. 어, 오케이. 나 다음에 마지막인데 오 번. 아니 아니야 아니야. 진우야 진우.
근데 내가 방금 그 전 바로 전 때 했는데
바로 전에 했어? 아 그래, 섞였다 섞였다. 그럼 호연이야. 원래 진우 다음에 호연이어서.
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방향 돌자.
진우야 타이타이 몸으로 붙어 그냥. 오케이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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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어 키퍼도 써 그냥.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. 어깨 넣고 어깨 넣고 어깨 넣으면 돼 어깨. Nice. 그렇지 진우야 마무리. 아이고 뒷발 금지라고. 아이 왜 그걸 그렇게 줘. 몸을 틀어 몸을. 호연이도 써. 호연이도 호연이도 센터백이라 생각하고 써. 얘들아 이거 한 골 넣으면 편해진다. Nice nice. 좋아 좋아. Nice try. 우겨 넣으면 돼.
진우도 받아주러 가줘야 돼. 어, 그렇지. 집중. 뒤에 뒤에 쉬었다 가자. 어려운 거 말고 쉬운 패스. 뒤에 온다. 때려도 되니까. 그래도 애들이 안 내려와.
개인기해 개인기.
그러니까 둘이 그렇게 가운데 있으면 안 돼. 차라리 퍼져 있다가 들어오거나 해야 돼. 그럼 패스길이 막히잖아. 우리 패스길이. 어? 뒤에 내려오고 내려오고. <laughs> 할 얘기. <laughs> 몸으로 몸으로 몸으로. 왜 이렇게 열어줘? 나이스. 슈, 슈팅도 다 막아야 돼. 오, 나이스 호연.
원래 나가는
아니 아니 아니야, 잘 막았어. 이 정도 충분히. 어. 야 이거 근데 이거 이거 어, 어떻게 찍어야 돼?
어,
아.